더 뉴트랙스 1.4 터보 차량이고요. 등급은 LT 등급입니다. 2019년 10월식으로 주행거리는 76,000 정도 주행했네요. 76,000 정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여지고 있고 현재 판매 금액 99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법적 성능기록 보상 무사고 차량인 트랙스 990만 원에 현재 판매 중이고요. 저희 지금 화면 좌측 하단 쪽 보시면 뭐 성능 기록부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990만 원에 지금 요 깨끗한 더 뉴 트랙스 차량, 더 뉴 트랙스가 가성비 요거 너무 좋습니다. 일단 동급 SUV들을 생각을 하면 그거 대비 지금 옆에 막 동급들 세워져 있는데 뭐 2천만 원, 1,600만 원 뭐 이렇게 가요. 근데 요건 앞자리가 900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동급 대비 너무 가성비 좋고요. 실제로 요것도 제 지인분이 저희 리본카에서 구매하셨는데 지금 정말 만족하면서 타고 계세요. 현대기아랑 단점이라고 하면 현대기아에 비해 수리비는 좀 더 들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쉐보레 차량이기 때문에 수리비는 좀 더 들 수 있어도 구매할 때 가성비가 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고 이 차량도 만족도 가성비 있게 구매하는 그런 만족도가 좀 높은 것 같고, 지금 외판은 제가 딱 봐도 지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판매 금액 990만 원에 더 뉴트랙스 차량이었고요.